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개미들을 털고 있는데 대부분의 개미 투자자들이 속는 함정이라고 봅니다. 절대 속으면 안 된다고 보고요. 지금 자리에서는 크게 상승해줄 가능성이 높은데 현재 큰 추세 전환을 암시하는 골든 크로스 시그널이 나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저점부에서 세력들과 기관들이 들어오면서 반등이 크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상승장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 차트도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도에 비트코인의 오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이끌어냈던 확산형 diagonal 패턴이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만 이 자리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해줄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모른다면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그대로 놓칠 수 있다는 거죠. 반갑습니다. 코인투자의 마지막 희망 트레이더 구원입니다. 일월 이십이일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자리에서 비트코인이 구만 달러 구간인데 이 위에 매물대를 뚫어주면서 구만 이천, 구만 삼천 달러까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 방송을 급하게 켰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보여지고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상승 관점을 보고 있는 이유와 함께 앞으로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할 예정인지 전반적으로 설명드릴 테니까 지난 수주 동안 코인 투자를 통해서 손실이 크게 났지만 이번에야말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잡고 싶다 하시는 모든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 놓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위아래로 굉장히 크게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그 방향성을 잡는 것이 어려우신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은데, 일단 기존 구독자분들 입장에서 먼저 말씀드리면 제가 말씀드린 그 방향대로 그대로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만한 그런 움직임이 나온 건 아닙니다. 일단 저는 최고점 부근에서 하락 전환하는 패턴인 flag 패턴이 나왔었기 때문에 무려 일주일 전부터 하락을 봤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락이 끝나고 나서 반등이 나오는 구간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을 근거로 드리면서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이 빨간색 이평선 구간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제가 이 부근대에서 최저점이 나왔을 가능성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그대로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지난 영상의 일부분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제 촬영을 했던 영상이고 비트코인 구만 달러 구간에서 설명드렸던 내용인데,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요, 바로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왔다는 점이었습니다. 바로 이 시그널이 저점에서 세력들과 기관들이 들어왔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다고 했는데, 과거 차트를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골든 크로스가 떴을 때 실제로 비트코인이 얼마만큼 움직였는지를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화면에 차트에도 나와 있다시피 골든 크로스가 정확하게 떠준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로 어제 영상 칠 분 오 초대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서 비트코인이 한 번 더 크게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반등이 거세게 나올 수 있다는 부분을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조정 범위 같은 경우에는 팔십팔에서 팔십구 케이 정도를 보고 있었는데, 현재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골든 크로스 시그널이 나온 이후로 이 육십일선 근처로 가격이 도로 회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팔십팔 케이 부근대 가격도 찍고 나서 반등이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구간대에서 잘만 버텨준다면 최종적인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십이에서 구십삼 케이 정도까지 반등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 지난 방송에서 이 고점에서는 최고점 선언을 했고, 그 다음에 이런 저점부에서는 지금 오른쪽에 썸네일 보시다시피 최저점이 나왔을 가능성에 대해서 설명드렸기 때문에 지난 영상을 미리 보셨던 분들은 이런 상승과 하락에 대해서 동시에 대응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에서도 어제 메인으로 전달드렸던 관점이 뭐냐면 추세 전환이 크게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상방에 베팅하는 롱 포지션 위주로 관점을 전달드렸었습니다. 이런 것들 다 참고를 하셨다면 비트코인의 방향성 잡는 건 수월하셨을 거라고 보고요. 제가 지금 영상 촬영해서 유튜브에 빨리 올리고 있긴 한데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영상을 통해서 실시간 차트 상황이나 대응법을 확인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관점을 참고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 과거의 매매 기록들, 관점, 대응법 등을 텔레그램방에다 전부 정리해두고 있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 참고하신다면 비트코인이 어떻게 흘러가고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그 힌트를 얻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점에서 잘 매도하고 저점에서 잘 매수하는 것만큼이나 고점에서 매도하는 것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지지나 저항 같은 변곡점들이 수도 없이 바뀌면서 개미털기가 진행이 되고 본격적으로 상승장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과정에서 흔들리는 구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이런 변곡점과 관련된 부분, 지지 저항과 관련된 부분들은 차트 모양을 보고 지표도 보고 실제로 기관들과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까지 봐야지 정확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대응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영상에서 못 다루는 내용들은 실시간으로 텔레그램에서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미리 들어오셔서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보시면 매매 기록 그리고 대응법 공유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설문지 작성하시면 구독자 인증 절차가 완료되는데 인증되신 분들에 한해서만 텔레그램방 링크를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비트코인의 큰 방향성이 나오기 전에 미리 들어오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육십일 선까지도 이렇게 가격 회복을 잘 해주고 있는 모양인데 저는 여기서 양봉이 한 번 더 크게 박히면서 구십이에서 구십삼 케이까지는 크게 가격을 회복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와 관련된 개념이 바로 에프브이지, Fair Value Gap이라는 부분인데, 보통은 이렇게 가격 차이가 크게 나는 이런 캔들 패턴이 나왔을 때는 그 캔들을 채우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는 걸 뜻합니다. 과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기 이전에도 이렇게 이전에 있던 음봉을 가득 채우면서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래쪽으로 본격적으로 하락이 나오기 전에도 이런 fair value gap을 채우면서 내려가고, 다시 한번 이렇게 양봉이 나올 때 음봉으로 채우고 또 양봉이 나올 때 음봉으로 가득 채우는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차트를 싹 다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대표적인 이런 구간대도 여기에 이런 식으로 양봉이 있으면 음봉으로 한번 꾹 찍어 누르고 거래량을 발생시키면서 이런 fair value gap에 대한 매물을 해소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이런 양봉 같은 경우에도 한 번, 두 번, 세 번 조정을 하면서 이 갭을 채운 다음에 본격적으로 추세가 전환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른쪽에도 추세 전환이 아주 급격하게 됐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갭을 채우는 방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봅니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추세 전환을 하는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온 상황입니다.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경우가 보통 언제 나오냐? 횡보 하락장이 계속 지속이 되다가 세력들과 기관들이 저점에서 들어왔을 때, 그때 본격적으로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추세 전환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아무래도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이천이십일 년도 말에 시즌 종료 시그널이 한번 나오고 나서 비트코인의 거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가까운 그런 조정이 나왔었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횡보 하락장이 이제 메인이었기 때문에 보통은 어떤 식으로 움직이냐, 이 장기 이평선이 단기 이평선의 하락 추세를 따라가지 못해서 장기 이평선이 보통은 위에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 단기 이평선이 한번 치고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가 보통 어떤 경우냐, 일단 첫 번째, 저점에서 거래량이 발생해야 됩니다. 두 번째, 이십일선이 육십일선 위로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거래량이 큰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이십일선을 위로 들어 올릴 수 있는 경우에는 개미들이 들어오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고래나 기관들 같은 거대 세력들이 들어오면서 물량이 받쳐주면서 추세가 변할 때, 그때 골든 크로스가 나옴과 동시에 거래량이 나오는데, 한마디로 저점에서 고래들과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십일, 육십일선 골든 크로스 시그널이 거래량과 함께 저점에서 나왔다 라고 하는 것은 추세 전환에 굉장히 강력한 시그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오른쪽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 중간에서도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가 한번 있었는데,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사태 이후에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분명히 더 크게 하락을 할 수도 있었는데 거래량이 아주 많이 나오면서 이 저점을 잘 지켜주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조금씩 단기 추세가 회복을 하더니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대가 단순히 매도세가 나온 게 아니라 기관들과 고래 세력들이 들어오면서 물량을 받아냈다는 그런 시그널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추세가 변하고 결국엔 비트코인의 큰 상승이 나왔던 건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상황이냐, 일단 이천이십오 년도 말에 한번 트럼프의 관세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때 거의 시즌 종료급의 하락이 나왔었고, 이때 당시에는 뭐 트럼프의 내부자가 있었다, 그 내부자가 하락에 베팅하는 숏에 미리 베팅했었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실망 매물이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 팔만 달러에 도달할 때도 굉장히 실망 매물이 많이 나왔었는데 저는 이 상황이 아까랑 비슷하다고 봅니다. 일단 첫 번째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발생했다. 두 번째, 그렇게 거래량이 발생한 이후로 추세가 점점 꺾이더니 육십일 선을 이십일 선이 돌파를 해줬다. 이 golden cross signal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근대가 아마 저점이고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을 하는 그런 변곡점 부근에 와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육십일 선 밑으로 내려갔을 때는 저는 전부 다 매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당연히 이런 세세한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공유를 드리니까 정확한 가격대가 궁금하신 분들은 텔레그램방 오셔서 정보를 받아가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이 영상에서는 차트가 조금 더 흘러가고 그리고 지표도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를 봐야 정확하게 최고점과 최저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대략적인 가격대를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뭐가 됐든 간에 육십일 선 밑으로 들어오면 전부 다 매수 기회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이 거세게 나오면서 이 가격대를 지켜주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잖아요. 아무래도 이런 저점 부근에서 고래들과 세력들이 들어왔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갭을 채운다. 그리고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의 골든 크로스, 그 다음에 저점에서 발생한 이런 거래량 때문에 저는 추세가 완전히 전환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뭐 네 시간 봉으로 보셔도 지금 화면 아래에 있는 지표가 상대강도 지수라는 지표입니다. 이 상대강도 지수는 시장의 과열 정도를 나타낸 지표인데 보통 이 점선 구간 바깥에 위치할 때가 과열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과열 구간에 도달할 때마다 비트코인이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를 보시면 그 추세가 굉장히 강하게 꺾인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하락 때도 무슨 일이 있었냐? 일단 첫 번째, 점선 구간 바깥으로 위치했습니다. 그러니까 과열 구간에 도달을 했죠. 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이 나왔는데 비트코인은 저점을 갱신했습니다. 그런데 지표를 보시면 오히려 지표는 올라갔어요. 이런 경우가 이제 divergence라고 부르는데 시장의 매도세가 점차적으로 꺾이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상승 전환 시그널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알에스아이가 시장의 과열 정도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비트코인의 가격은 내려갔는데 오히려 지표가 올라갔다는 거는 마치 추가적인 하락을 더 줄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인 매도세가 줄어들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상승을 바라보고 있는 거고, 아무래도 이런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일전에 이런 fair value gap을 채우는 방향으로 저는 움직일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이제 구십이에서 구십삼 케이 정도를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오고 나서 본격적으로 또 상승을 해줄 때 이전의 fair value gap을 채우는 이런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본격적인 상승장이 펼쳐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엔 이 부근대에서 저점 선언을 했던 거고, 저점에서 잘 매수를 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뭘까요? 고점에서도 잘 파는 거겠죠. 그렇게 됐을 때 지금 상승이 본격적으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꺾이는 지점이 있을 거고, 혹은 추세가 완전히 전환되는 점도 나올 텐데, 그런 경우에는 이 저점부에서 과매도 시그널이 나왔던 것처럼 다시 한번 과매수 시그널에 도달했을 때, 혹은 이렇게 과매수가 도달함과 동시에 divergence까지 떴을 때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이 될 확률이 높다고 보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점에서 어떻게 하면 잘 매수할 수 있는지, 그리고 고점부에서 어떻게 하면 잘 매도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관련돼서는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차트가 나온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이 차트가 막상 그려졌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이 고점부에서 지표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고점부에서 매도 물량이 나오는지, 이평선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제가 고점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이 정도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방 미리 들어오셔서 추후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상승에 대한 기회도 잡으시고, 그 다음에 고점에서도 잘 매도를 하셔서 이번 연도만큼은 투자에 있어서 성과를 거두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보시면 매매 기록 그리고 대응법 공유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설문지 작성하시면 구독자 인증 절차가 완료되는데, 인증되신 분들에 한해서만 텔레그램방 링크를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비트코인에 한 번 더 큰 방향성이 나오기 전에 미리 들어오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육십 일선까지도 이렇게 가격 회복을 잘 해주고 있는 모양인데, 저는 여기서 양봉이 한 번 더 크게 박히면서 구십이에서 구십삼 케이까지는 크게 가격을 회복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와 관련된 개념이 바로 에프브이지, Fair Value Gap이라는 부분인데, 보통은 이렇게 가격 차이가 크게 나는 이런 캔들 패턴이 나왔을 때는 그 캔들을 채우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는 걸 뜻합니다. 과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기 이전에도 이렇게 이전에 있던 음봉을 가득 채우면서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래쪽으로 본격적으로 하락이 나오기 전에도 이런 Fair Value Gap을 채우면서 내려가고, 다시 한번 이렇게 양봉이 나올 때 음봉으로 채우고, 또 양봉이 나올 때 음봉으로 가득 채우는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차트를 싹 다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대표적인 이런 구간대도 여기에 이런 식으로 양봉이 있으면 음봉으로 한번 꾹 찍어 누르고 거래량을 발생시키면서 이런 Fair Value Gap에 대한 매물을 해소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이런 양봉 같은 경우에도 한 번, 두 번, 세 번 조정을 하면서 이 갭을 채운 다음에 본격적으로 추세가 전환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른쪽에도 추세 전환이 아주 급격하게 됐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갭을 채우는 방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봅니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추세 전환을 하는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온 상황입니다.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경우가 보통 언제 나오냐? 횡보 하락장이 계속 지속이 되다가 세력들과 기관들이 저점에서 들어왔을 때 그때 본격적으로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추세 전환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아무래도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이천이십일 년도 말에 시즌 종료 시그널이 한번 나오고 나서 비트코인의 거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가까운 그런 조정이 나왔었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횡보 하락장이 이제 메인이었기 때문에 보통은 어떤 식으로 움직이냐, 이 장기 이평선이 단기 이평선의 하락 추세를 따라가지 못해서 장기 이평선이 보통은 위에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 단기 이평선이 한번 치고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가 보통 어떤 경우냐, 일단 첫 번째, 저점에서 거래량이 발생해야 됩니다. 두 번째, 이십일선이 육십일선 위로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거래량이 큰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이십일선을 위로 들어 올릴 수 있는 경우에는 개미들이 들어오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고래나 기관들 같은 거대 세력들이 들어오면서 물량이 받쳐주면서 추세가 변할 때 그때 골든 크로스가 나옴과 동시에 거래량이 나오는데 한마디로 저점에서 고래들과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십일, 육십일선 골든 크로스 시그널이 거래량과 함께 저점에서 나왔다 라고 하는 것은 추세 전환에 굉장히 강력한 시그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오른쪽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 중간에서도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가 한번 있었는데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사태 이후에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분명히 더 크게 하락을 할 수도 있었는데 거래량이 아주 많이 나오면서 이 저점을 잘 지켜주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조금씩 단기 추세가 회복을 하더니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대가 단순히 매도세가 나온 게 아니라 기관들과 고래 세력들이 들어오면서 물량을 받아냈다는 그런 시그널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추세가 변하고 결국엔 비트코인의 큰 상승이 나왔던 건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상황이냐, 일단 이천이십오 년도 말에 한번 트럼프의 관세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때 거의 시즌 종료급의 하락이 나왔었고 이때 당시에는 뭐 트럼프의 내부자가 있었다, 그 내부자가 하락에 베팅하는 숏에 미리 베팅했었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실망 매물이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 팔만 달러에 도달할 때도 굉장히 실망 매물이 많이 나왔었는데 저는 이 상황이 아까랑 비슷하다고 봅니다. 일단 첫 번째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발생했다. 두 번째, 그렇게 거래량이 발생한 이후로 추세가 점점 꺾이더니 육십일 선을 이십일 선이 돌파를 해줬다. 이 골든 크로스 시그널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근대가 아마 저점이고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을 하는 그런 변곡점 부근에 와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육십일 선 밑으로 내려갔을 때는 저는 전부 다 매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당연히 이런 세세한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공유를 드리니까 정확한 가격대가 궁금하신 분들은 텔레그램방 오셔서 정보를 받아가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이 영상에서는 차트가 조금 더 흘러가고 그리고 지표도 어떤 식으로 나온지를 봐야 정확하게 최고점과 최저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대략적인 가격대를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뭐가 됐든 간에 육십일 선 밑으로 들어오면 전부 다 매수 기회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이 거세게 나오면서 이 가격대를 지켜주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잖아요. 아무래도 이런 저점 부근에서 고래들과 세력들이 들어왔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갭을 채운다. 그리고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의 골든 크로스, 그 다음에 저점에서 발생한 이런 거래량 때문에 저는 추세가 완전히 전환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뭐 네 시간 봉으로 보셔도 지금 화면 아래에 있는 지표가 상대강도 지수라는 지표입니다. 이 상대강도 지수는 시장의 과열 정도를 나타낸 지표인데 보통 이 점선 구간 바깥에 위치할 때가 과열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과열 구간에 도달할 때마다 비트코인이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를 보시면 그 추세가 굉장히 강하게 꺾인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하락 때도 무슨 일이 있었냐? 일단 첫 번째, 점선 구간 바깥으로 위치했습니다. 그러니까 과열 구간에 도달을 했죠. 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이 나왔는데 비트코인은 저점을 갱신했습니다. 그런데 지표를 보시면 오히려 지표는 올라갔어요. 이런 경우가 이제 divergence라고 부르는데 시장의 매도세가 점차적으로 꺾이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상승 전환 시그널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알에스아이가 시장의 과열 정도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비트코인의 가격은 내려갔는데 오히려 지표가 올라갔다는 거는 마치 추가적인 하락을 더 줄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인 매도세가 줄어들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상승을 바라보고 있는 거고, 아무래도 이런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일전에 이런 fair value gap을 채우는 방향으로 저는 움직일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이제 구십이에서 구십삼 케이 정도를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오고 나서 본격적으로 또 상승을 해줄 때 이전의 fair value gap을 채우는 이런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본격적인 상승장이 펼쳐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엔 이 부근대에서 저점 선언을 했던 거고, 저점에서 잘 매수를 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뭘까요? 고점에서도 잘 파는 거겠죠. 그렇게 됐을 때 지금 상승이 본격적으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꺾이는 지점이 있을 거고, 혹은 추세가 완전히 전환되는 점도 나올 텐데, 그런 경우에는 이 저점부에서 과매도 시그널이 나왔던 것처럼 다시 한번 과매수 시그널에 도달했을 때 혹은 이렇게 과매수가 도달함과 동시에 divergence까지 떴을 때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이 될 확률이 높다고 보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점에서 어떻게 하면 잘 매수할 수 있는지, 그리고 고점부에서 어떻게 하면 잘 매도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관련돼서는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차트가 나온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이 차트가 막상 그려졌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이 고점부에서 지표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고점부에서 매도 물량이 나오는지, 이평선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제가 고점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이 정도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방 미리 들어오셔서 추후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상승에 대한 기회도 잡으시고, 그 다음에 고점에서도 잘 매도를 하셔서 이번 연도만큼은 투자에 있어서 성과를 거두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보시면 매매 기록 그리고 대응법 공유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설문지 작성하시면 구독자 인증 절차가 완료되는데, 인증되신 분들에 한해서만 텔레그램방 링크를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비트코인에 한 번 더 큰 방향성이 나오기 전에 미리 들어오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코인 투자의 마지막 희망 트레이더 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